삼 일 후 당신의 도시에서 물이 완전히 사라진다면? 이건 가정이 아니에요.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저는 김수진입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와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수문학을 전공했어요. 방금 보신 그 절규의 현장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깨달았죠. 이천십구 년 어느 새벽, 저는 캄보디아 톤레삽 호수 앞에서 경악했습니다. 동남아시아 최대 담수호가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거든요. 수십만 마리 물고기가 썩어가는 진흙 속에서 죽어가고 있었어요. 선생님, 우리가 뭘 잘못했나요? 현지 어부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절망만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이들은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이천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었거든요. 옥스퍼드와 하버드에서 십팔 년간 수자원을 연구한 제가 내린 결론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제 물은 조용한 대량 살상무기가 되었어요. 핵폭탄보다 더 치명적이고 미사일보다 더 정확하며 그 어떤 무기보다 완벽하게 은밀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의심하지 않거든요. 가뭄은 자연재해라고 생각하니까요. 저는 지난 십팔 년간 전 세계 서른일곱 개국을 돌아다니며 이 끔찍한 진실을 목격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남미에서 아시아에서 벌어지는 물전쟁의 실체를 말이죠. 오늘 여러분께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전쟁, 물전쟁의 실체를요. 제가 처음 이 현실을 깨달은 건 베트남 메콩 델타에서였어요. 쌀의 천국이라 불리던 그곳이 소금물에 잠겨 있었습니다. 농부들은 삼 대째 가꿔온 논을 포기해야 했죠. 물이 짜요. 왜 바다가 논으로 들어오죠? 칠십 세 농부 응엔 씨의 질문에 저는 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는 원인을 몰랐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알아요. 상류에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물을 막고 있었다는 것을요. 통계로 보면 더욱 끔찍합니다. 전 세계 이백삼십육 개 국경 횡단강 중에서 백오십팔 개가 상류 국가의 댐으로 인해 자연 흐름이 바뀌었어요. 이는 전체의 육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가장 심각한 건 피해자들이 자신이 공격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는 거예요. 폭탄이 떨어지면 전쟁인 줄 알지만 물이 마르면 그저 운 나쁜 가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이십일 세기 물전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최전선에서 저는 인류 역사상 가장 조용하면서도 파괴적인 무기의 실체를 목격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오월, 저는 생명의 강이라 불리던 메콩강 유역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것은 죽음의 강이었어요. 라오스 북부 루앙프라방에서 만난 오십 대 어부 카이페 씨는 빈 그물을 들어 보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이 강에서 살았는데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그의 그물에는 물고기 한 마리도 없었습니다. 메콩강 특산어인 파베니 메기는 이미 삼 년 전부터 자취를 감췄고 예전에 지천으로 잡히던 작은 물고기들도 사라졌어요. 원인을 찾기 위해 저는 상류로 올라갔습니다. 중국 윈난성에 도착한 순간 저는 경악을 금할 수 없었어요. 란창강 일대의 거대한 콘크리트 벽들이 강을 가로막고 있었거든요. 총 열한 개의 초대형 댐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샤오완 댐은 높이가 무려 이백구십이 미터에 달했어요. 육십삼 층 빌딩만큼 높은 거대한 장벽이 강을 완전히 차단하고 있었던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댐들이 단순히 전력 생산만을 위한 게 아니라는 사실이었어요. 중국 정부 관계자가 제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동남아시아의 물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태국 동북부로 내려가니 상황은 더욱 심각했습니다. 농부 솜차이 씨의 논은 완전히 갈라져 있었어요. 비가 와도 소용없어요. 강물이 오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거든요. 캄보디아에서는 더욱 처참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톤레삽 호수 주변 마을 전체가 텅 비어 있었어요. 물이 사라지자 사람들도 함께 떠났던 겁니다. 하나의 밸브가 네 개국 육천만 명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현실. 이것이 바로 이십일 세기 물 제국주의의 실체였습니다. 베트남 남부 칸토에서 만난 팔십이 세 할머니 팜티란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손자야, 이 강이 우리를 먹여 살렸는데 이제는 우리가 강을 살려야 하나 보구나. 메콩 델타 지역의 쌀 생산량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염분이 강을 타고 올라와 논을 황폐화시켰거든요. 바다와 강의 경계선이 무려 육십 킬로미터나 내륙으로 밀려들어온 상황이었어요. 데이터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메콩강 하류 지역의 평균 수위가 지난 오 년간 매년 십오 센티미터씩 낮아지고 있었어요. 반면 중국댐 저수지의 물 저장량은 같은 기간 삼 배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뭄이 아니었습니다. 정교하게 계획된 물 독점의 결과였어요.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하류 네 개국 민족들의 몫이 되고 있었습니다. 메콩강을 떠나 베이징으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충격적인 자료를 발견했습니다. 중국 수리부 내부 보고서였어요. 란창강 상류댐군을 통해 동남아시아 네 개국의 농업용수 공급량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 이는 우리의 새로운 외교 카드가 될 것이다. 단 하나의 댐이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갖고 있는지 아세요? 샤오완댐만 해도 저수 용량이 백오십억 톤에 달합니다. 이는 한강 전체 수량의 십오 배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베이징 수문학 연구소의 리웨이 박사는 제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버튼 하나로 메콩강 전체 유량의 삼십 퍼센트를 조절할 수 있어요. 건기에는 물을 저장하고 우기에는 한꺼번에 방류하죠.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니 소름이 돋았어요.
이천십구 년 건기 동안 메콩강 하류 수위는 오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시기 중국 댐들의 저수율은 구십오 퍼센트를 넘었고요. 더 교묘한 건 타이밍이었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중국과 경제 협력을 논의할 때마다 묘하게 강물이 마르거나 넘쳤어요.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너무 정확했습니다. 라오스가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를 망설였던 이천십팔 년 메콩강 수위는 급격히 떨어졌어요. 반대로 태국이 고속철도 건설에 합의한 이천이십 년에는 적절한 수량이 공급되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그들만의 경고 시스템이었어요. 캄보디아 정부 관계자가 제게 털어놓았습니다. 중국 측에서 미리 통보해요. 삼 일 후 대량 방류할 예정이니 대비하라고요. 이것은 자연재해가 아니었습니다. 정교하게 계산된 물의 무기화였어요. 육천만 명의 생존이 베이징 어느 사무실의 결정에 달려있는 현실. 이십일 세기 가장 은밀하고 효과적인 지배 시스템이 완성된 거죠. 하지만 이 모든 걸 세상은 여전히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중국 관료들과의 비공식 면담에서 더욱 소름 끼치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이를 수자원 외교라고 불렀습니다. 총이나 폭탄 없이도 상대국을 굴복시킬 수 있는 완벽한 수단이라고 했죠. 실제로 수치는 명확했습니다. 메콩강 유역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가 농업에 의존하고 있었어요. 물 공급이 이십 퍼센트 줄어들면 해당 지역 경제는 마비됩니다. 중국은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에 맞춰 전략을 세웠던 거죠. 가장 무서운 건 이런 지배구조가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프리카 나일강, 남미 아마존강, 남아시아 브라마푸트라강에서도 비슷한 패턴이 발견되고 있었거든요. 물은 이제 이십일 세기 최고의 지정학적 무기가 되었고 그 앞에 무력한 민족들만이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제네바 유엔 본부에서 열린 수자원 회의. 저는 이곳에서 인류의 가장 추악한 민낯을 목격했습니다. 베트남 대표가 마이크를 잡고 절규했어요. 우리 메콩 델타 지역 백팔십만 명이 식수 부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하지만 회의장은 조용했습니다. 중국 대표는 휴대폰을 보고 있었고 미국 대표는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독일 대표는 아예 자리를 비웠습니다. 회의 후 복도에서 만난 라오스 외교관의 말이 잊히지 않아요. 선생님, 우리가 중국을 비판하면 경제 원조가 끊어집니다. 침묵이 우리의 생존 전략이에요. 데이터는 더욱 참혹했습니다. 메콩강 유역 육천만 명 중 천이백만 명이 안전한 식수에 접근할 수 없게 되었어요. 이는 대한민국 인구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숫자입니다.
캄보디아 톤레삽 호수 지역에서는 어민 사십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평생 물고기만 잡아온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된 거죠. 그들 중 많은 수가 태국으로 불법 이주를 떠났어요. 태국 동북부 이산 지역의 농업 피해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이백팔십만 헥타르의 농지가 염해 피해를 입었고 연간 쌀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농민들의 평균 소득은 삼 년 만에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베트남 남부에서는 더욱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바닷물이 내륙 팔십 킬로미터까지 침투하면서 논 오십만 헥타르가 염분에 오염되었습니다. 삼 세대에 걸쳐 농사를 지어온 가족들이 조상의 땅을 버리고 도시로 떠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국제사회는 왜 침묵했을까요? 답은 경제였습니다. 중국은 라오스에 육십억 달러, 캄보디아에 사십이억 달러, 태국에 팔십오억 달러를 투자했어요. 베트남과도 연간 천사백억 달러 규모의 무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 앞에서 육천만 명의 고통은 숫자에 불과했던 거죠. 유엔 관계자가 제게 한 말이 충격적이었어요. 김 박사님, 현실을 아셔야 해요. 중국이 유엔 분담금 이 위 국가거든요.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돈과 권력이 생명을 짓밟는 현실이었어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모든 나라가 침묵할 때 단 하나의 나라가 움직였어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캄보디아 시엠립 공항에 대한민국 국기가 그려진 수송기가 착륙했습니다. 기내에는 담수화 설비 십이 대와 한국 기술자 마흔일곱 명이 타고 있었어요. 공항에 나온 캄보디아 수자원부 장관 찬 사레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삼 년 동안 도움을 요청했는데 처음으로 실제 도움이 왔어요. 한국의 지원 규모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캄보디아에 이백삼십억 원, 라오스에 백팔십억 원, 베트남에 삼백사십억 원, 태국에 이백구십억 원, 총 천사십억 원이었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조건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만난 한국 프로젝트 책임자 박민수 씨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본부에서 단 하나만 지시했어요. 현지인들이 정말 필요한 걸 해주라고요. 그들은 정말 달랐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화려한 기념식만 하고 떠날 때 한국팀은 마을에 눌러 앉았어요. 베트남 안장성 농촌 마을에서 여섯 개월째 거주하며 농민들과 함께 염분 제거 시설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태국 우돈타니에서 만난 농부 소무차이 씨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우리와 똑같이 더러워지면서 일해요. 다른 외국인들과는 완전히 달라요. 한국의 기술력도 탁월했습니다. 일일 처리 용량 오천 톤 규모의 이동식 담수화 시설을 개발해서 어느 마을이든 이 주 안에 설치할 수 있었어요. 놀라운 건 전력 소비량이 기존 시설의 절반도 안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베트남 호치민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국 외교부 대변인의 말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어요. 우리는 경제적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사람보다 돈이 중요한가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원조가 아니었어요. 인류애가 살아있다는 증명이었습니다. 육천만 명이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오천만 명의 나라가 나선 거죠. 더욱 놀라운 건 한국의 접근 방식이었어요. 유엔이나 다른 국제기구들처럼 복잡한 절차도 없었습니다. 그냥 와서 묵묵히 일을 시작했어요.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만난 유니세프 관계자는 저에게 이렇게 털어놓았어요. 우리는 삼 년간 회의만 했는데 한국은 삼 주 만에 시설을 완성했어요. 이런 속도는 처음 봅니다. 한국이 보여준 건 그저 기술이나 돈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희망이었어요. 절망 속에서도 세상에는 아직 따뜻한 마음을 가진 나라가 있다는 것을 증명해준 거죠. 하지만 진짜 감동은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베트남 안장성 탐프 마을에서 제가 목격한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어요. 한국 기술자 이정호 씨가 진흙투성이가 된 채 현지 농민들과 함께 배수로를 파고 있었거든요. 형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요. 저희가 할게요. 마을 이장 응엔 반투 씨가 말했지만 이정호 씨는 웃으며 답했어요. 같이 하는 게 더 빨라요. 그리고 재미있잖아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다른 나라 기술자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걸요. 서구 선진국에서 온 전문가들은 대부분 에어컨 빵빵한 사무실에서 지시만 했거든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케냐 나이로비 외곽 키베라 슬럼에서 만난 김수연 엔지니어의 이야기는 더욱 놀라웠어요. 그녀는 여덟 개월째 현지에 거주하며 지하수 탐사 기술을 주민들에게 직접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여자 기술자라고 무시했어요. 현지 주민 제임스 무테사가 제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 누나예요. 아니, 우리 어머니죠. 김수연 엔지니어가 개발한 저비용 지하수 탐사법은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기존에 일천만 원이 들던 장비를 삼십만 원으로 줄였고 현지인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방글라데시 다카에서는 더욱 감동적인 장면을 봤습니다. 홍수 경보 시스템을 설치하러 온 한국팀이 현지 어민들과 함께 생활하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우리 집에서 우리 음식을 먹어요. 어부 라히물 이슬람 씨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이름까지 외워주죠. 실제로 한국 기술자들이 현지 아이들 백이십 명의 이름을 모두 외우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아이들이 한국 사람들을 보러 몰려올 정도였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기술 전수 방식이었어요.
일회성 교육이 아니라 현지인들이 스스로 유지보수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머물렀거든요. 베트남에서는 현지 농민 서른다섯 명이 한국 기술자들로부터 배운 기술로 인근 마을까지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받은 것을 나누는 게 당연하죠. 농민 레반 드엉 씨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한국이 심어준 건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나눔의 철학이었어요. 그런데 잠깐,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으세요? 한국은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서울로 돌아온 저는 한강을 바라보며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였어요. 한국수자원공사 김태현 박사가 제게 보여준 지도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보세요. 한강, 낙동강, 금강, 영산강 모든 주요 강이 우리나라에서 시작해서 우리나라에서 끝나요. 이게 얼마나 드문 일인지 아세요? 전 세계 백구십오 개국 중에서 이런 나라는 단 열두 개뿐이에요. 그 중에서도 아시아에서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중국도 인도강과 메콩강 상류를 가지고 있지만 자국 내 주요 강들은 타국을 거쳐가죠. 일본도 섬나라라 독립적이지만 국토가 너무 작아요. 인도는 갠지스강이 방글라데시로 흘러가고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모두 메콩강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의 나라 눈치를 안 봐도 돼요. 김 박사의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한국이 이 독립성을 어떻게 활용했는가였습니다. 보통 이런 지리적 이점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자기만 잘 살려고 하겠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우리만 안전하다고 끝이 아니잖아요. 환경부 국제협력관 이미영 씨의 말이 한국의 철학을 보여줬어요. 이웃이 고통받는데 우리만 잘 살 수는 없죠. 정말 그랬습니다. 한국은 자신의 물 안보가 완벽하다는 걸 알면서도, 아니 정확히는 그래서 더욱 다른 나라들을 도울 수 있었던 거예요. K-워터 해외사업단의 자료를 보면 더욱 명확해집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국이 수자원 분야에서 지원한 나라가 예순일곱 개국이에요. 투입된 예산만 이조 삼천억 원이었습니다. 물의 자율성을 가진 나라의 책임이죠. 이미영 씨가 덧붙였어요. 아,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건 단순한 선행이 아니었어요. 독립이 주는 진짜 의미를 깨달은 거였죠. 진정한 독립은 혼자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이들도 독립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라는 걸요. 이게 바로 한국만의 철학이었습니다. 물의 자율성을 무기로 쓰는 게 아니라 나눔의 도구로 바꾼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면서도 가장 강력한 혁명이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다시 한강입니다. 열여덟 개월간의 긴 여정을 마치고 서울에 돌아온 저는 여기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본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물이 무기가 되어 육천만 명을 위협하는 현실에서 시작했죠. 메콩강에 드리운 거대한 손, 베이징 사무실에서 조절되는 생명줄, 그리고 경제적 이해관계 앞에서 침묵하는 세계를 봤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 속에서 우리는 희망을 발견했어요. 바로 여기 한국에서요. 한강을 바라보며 생각해봅니다. 이 강은 다른 나라를 거치지 않아요. 강원도 태백에서 시작해서 인천 앞바다에서 끝나죠. 그래서 우리는 자유로웠고 그 자유로움이 우리를 더 관대하게 만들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잖아요. 대부분의 나라들이 물을 독점하려 할 때 한국은 나누려 했으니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베트남에서는 한국이 설치한 담수화 시설이 돌아가고 있어요. 캄보디아에서는 한국 기술자들이 가르쳐준 방법으로 현지인들이 우물을 파고 있고요. 케냐에서는 한국식 지하수 탐사법이 마을 전체를 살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조용한 혁명이에요. 총소리도 폭발음도 없는 혁명. 그저 말라버린 땅에 물이 흐르고 절망했던 사람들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는 혁명이죠. 한국이 증명한 건 단순해요. 힘이 있을 때 그 힘을 어떻게 쓰느냐가 그 나라의 진짜 품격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세계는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물을 무기로 쓰는 구시대적 패러다임에서 물을 나누는 새로운 패러다임으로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 있어요. 여러분도 느끼시죠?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도움받는 나라가 아니에요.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조건 없이 진심으로요. 물전쟁의 시대에 한국이 보여준 것은 연대의 힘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인류가 나아가야 할 진짜 방향이라고요. 십팔 년간 세계 곳곳의 물 위기를 지켜본 제가 확신하는 건 결국 사람의 마음이 세상을 바꾼다는 거예요. 기술도 중요하고 돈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함께 살아가려는 마음이거든요. 한강이 바다로 흘러가듯 한국의 나눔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확실하게요.